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월평교 금광마을 버스터미널입니다. 여기 왜 왔냐고요? 저 로디를 타고 여기로 왔습니다. 요즘 여기 좀 투기꾼들이 어떻게 해요? 이거 냄새를 맡고, 여기가 지금 금강마을이에요. 여기가 이쪽으로 하면 월평이고, 지금 앞에 보이는 다리가 있죠? 로디 뒤에 이게 다리 난간대 있죠? 제 월평교예요. 자, 여기 왜 왔냐? 지금 투기꾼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땅값이 오르는 것 같아서 내가 투기꾼들 이거 못 오게 하려고 지금 이게 하는데도 어떻게 하네. 이게 들어오네. 지금 투기꾼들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땅값이 좀 약간 겁나게 올라요. 그러니까 지금, 저도 지금 12만 5천 원에, 지금 12만 원에 내놨어요, 지금. 12만 원에 내놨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투기꾼들은 어떻게 해요? 지금 이거를, 지금 이거 지금 하여튼 이게 대부분 서울 사람들이야, 이거. 지금 이거 부동산 투기꾼들이 이제 냄새 맡고 들어와. 원래 여기는 농업인들밖에 이게 살 수가 없는데, 이제 이 가격에 형성될 수 없는데 거래가 된 것 같아요. 저 아쉽지만. 어떻게 하냐고요? 요즘 앱으로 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실거래가로 해가지고 나와요. 한 20 며칠 전인가? 하여튼 20 며칠 전에 지금 여기 있는 땅이 어떻게 해요? 앱으로 다 나왔어요. 지금 24만원에 거래가 됐어요. 밭이에요. 보시다시피. 농지예요. 농지인 밭이 지금 24만원에 올랐어요. 거래가 됐어요. 실질적인 거래가 됐어요. 여기 원평교 이마을, 여기네. 요 땅인데, 지금 바로 이 비석 옆에 땅이에요. 여기가 농지인데 지금 이게 농지가 이거 밭이에요. 전인데 이게 지금 24만원에 이게 거래가 됐어요. 지금 땅값이 투기꾼들이 지금 사들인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이런데 논은 절대 농지라서 이게 사기가 힘든데, 좀 여기 밭은 그래도 약간 덜 까다로운 걸 알고 있어요. 이게 투기꾼들이 접근하기가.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땅을 갖다가 22일 전에 이제 거래가 됐어요. 얼마에? 24만원에. 뭐 보여달라고요? 잠깐만, 이거를 여기가 햇빛이 져가지고, 저기 다시 저쪽으로 할까요? 여기가 보시면, 땅도 괜찮아요. 근데 어차피 도시 사업을 하면 다 수용을 해야 돼요. 이 집부터 해가지고. 그럼 이 집이나 현주민들한테는 그만한 합당한 보상이 들어가는데, 이제 이렇게 땅 투기꾼들한테는 이게 얘네들 쉽게 말하면 알박기 하는 거야. 그냥 끝까지 버텨가지고 하죠. 어떻게 해요? 말도 안 되는 조건으로 어떻게 해요? 저기 이게 수용을 이제 하라고 해요. 이제 얘네들이. 원래 알박기 애들이 그래. 그냥 땅 투기꾼 애들이. 그러니까 땅 투기꾼 애들이 못 들어오게 많이 했는데도 쥐새끼 같은 애들이 다 들어와요. 왜냐면 절대 농지는 이게 농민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요즘 저기 농민들도 함부로 저기 논 못 사요.
이게 잘 못 사요. 청년 농부들이나 이렇게 지원이 좀 되지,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떻게 못 사요, 이게. 지금 좀 그렇게 법을 좀 까다롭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왜냐하면 이걸 다 편법으로 이용해서 투기꾼들이 다 이용해 먹기 때문에 그래요. 요쪽에 도로가 바로 뚫려 가지고 저기 얘가 여기다 뭐 저기 정식이 하려는 것 같은데 날박기를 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여기 있으면 대형 크레인 같은 게 왔다 갔다 하려면 이게 한 번에 차가 가려면 어떻게 해요? 최소한 왕복 2차선 이상은 돼야 돼요. 그러면 그래야 이게 대형 저기 크레인들이 왔다 갈 수가 있어요. 이제 이걸 나중에 확장공에서 왕복 4차선으로 이제 할 거예요. 이제 이걸 확장을 다 할 거예요, 대부분. 거의 지금 바둑판처럼 모양을 다 깎아 놨어요, 이 농지를. 저희가 똥매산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게. 예전 전 인류들이 여기다 이게 좀 싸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가 다 평야지대라서 조금만 산 높은 데 있으면 어떻게 해요? 다 보여요. 일종의 전망대 좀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이고, 덥다. 여기가 저기에서는 햇빛이 세가지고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앱을 깔았어요. 저기 우리 저기 뭐냐, 서태후 누나가 가르쳐줬어. 여기 가서만 된다고. 땅야 땅야. 여기 땅야 땅야 앱을 누르면 실시간으로 다 떠요, 이게. 보이시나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지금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저 다리가 월평교예요. 그러면 아까 저기 비친 데가 어떻게 해요? 그 땅이에요, 여기가. 이거 193평인데 한 평당 어떻게 24만원에 거래가 됐어요. 약 20일 전에. 지금 투기꾼들이 들어가지고 지금 땅값을 지금 올라가고 있네, 이게. 저도 지금 12만원에 내놨거든요. 아이고. 농지은행에다 내놔야 이게 수용이 돼요. 이제 다른 사람한테 팔게 되면 수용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저부터도 지금 이렇게, 지금 이게 그런데 이게 투기꾼들이 그 어떻게 저기 법의 편법을 저기 어떻게 법의 사각지대를 이렇게 뚫고 이게 들어온 케이스예요. 왜냐하면 농가 밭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그게 저기 이게 좀 약간 좀 이게 들어오기가 좀 약간 이게 편하니까 이쪽으로 들어온 것 같아.
되도록이면 저기 10만원대에서 수용을 다 하려고 하려는데 이게 또 이렇게 올라버리면 이게 소문이 나서 안 팔아요. 땅 주인들이. 그 24만원 이상 더 저기 줘야 팔지. 원래 이게 부동산 땅 같은 데는 심리가격에 많이 작동을 해요. 그래서 요즘 수용이 잘 안 된다고 해요. 이런 저기 투기꾼들 때문에. 투기꾼들이 가격을 이렇게 저기 하니까 여기 농민들이 어떻게 해요? 땅 주인들이, 농민 땅 주인들이 어떻게 안 내놔요. 10만원대에도 안 내놔요. 10만원대. 그럼 지금 24만원 이렇게 한 번에 거래가 딱 이러잖아요. 소문이 그냥 퍼져요. 순식간에. 그럼 어떻게 해요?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시세가 어떻게 사람들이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수용 가격을 10만원대에서 저기 그걸 다 맞추려고 하는데, 이거 투기꾼들이 들어오네. 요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이걸 좀 통제를 좀 해야 돼요. 그렇게 따지자면 농민들은 뭐예요? 농민들은 개털이에요. 자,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참 이게 또 애매해요. 근데 합당한 저기 보상은 들어간다고 판단을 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너무 무분별한 저기 수용 가격은 앞으로 어떻게 해요? 금마시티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무리함이 많이 따라요. 지금 그거를 저거기서 공무원들 부패부터 지금 싹 지금 없애고 있어요. 지금 새만금 예산을 일부러 깎아버렸어요. 왜? 공무원 지금 적발건이 겁나 많아요. 공무원들이 투기 목적으로 많이 이걸 사놓기도 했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저기 얘네들이 하여튼 좀 그런 게 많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지금 공무원 여기 예산 자체를 어떻게 해요? 지금 새만금 이쪽 예산 자체를 갖다가 어떻게 한 거의 반의 반토막 이상을 내버렸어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지금 땅값이 꿀뚱거리니까. 이제 수용은 많이 했는데 어떻게 해요? 나중에 알박기 하려는 애들이 있어요. 알박기 하는 애들이 어떻게 해요? 끝까지 버텨가지고 말도 안 되는 어떻게 해요? 조건을 걸어대요. 왜? 자기 땅 사지 못하면 거기다 어떻게 도시 건설 못하는 거 뻔히 아니까. 자, 그 약점을 이용하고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그걸 해요. 근데 이걸 지금 공무원들이나 투기꾼들이 다 짜고 치고 알박기를 겁나게 해놨다고 지금 정보가 돌아요. 이거 부동산 픽션이에요. <laughs> 부동산 픽션이에요. 알아서들 그냥 저부터 어떻게 12만원에 내놨어요. 여기 땅, 현 땅을 12만원에 내놨어요. 자, 알아서들 하세요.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그런 분들 어떻게 해요? 이제 목숨까지 걷어갑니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어떻게 해요? 그렇게 장난질 치고 저기 이런 대인류 사업을 어떻게 해요? 대인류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여기서 어떻게 알박기하고 투기하고 거기 투기꾼들 짝짝꿍 하는 공무원들 어떻게 해요? 이제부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다 그냥 죽이면서 갑니다. 이제 제가 죽이냐고? 아니요. 우주가 죽여요.
천신들이 죽여요. 그 메시지를 좀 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여기 와서 한번 땅에 여기 앱을 보니까 지금 최근에 거래가 여기 농지가 평당 22만 원, 24만 원에 거래됐다는 걸 이거 보고, 아, 이건 한번 올려야겠다. 그래 어떻게 투기꾼들이 좀 못 물리지 못하게 장난 못 치게 어떻게 해요? 지금 제가 이때 경고성 메시지를 보냅니다. 자, 이미 지금 사두신 투기꾼들 많이 있을 거예요. 알아서도 내놓으세요. 그거 안 내놓으면 어떻게 해요? 천신들이 어떻게 해요? 다 일일이 어떻게 해요? 죽일 거예요. 어떻게 죽여요? 병으로 죽이든지 교통사고로 죽이든지 어떤 방식으로도 어떻게 목숨을 걷어내서 그거를 내놓게 할 거예요. 자, 이거 메시지입니다. 경고 메시지예요. 지금 투기꾼들이 지금 계속 여기 편법을 이용해서 이게 지금 여기 땅을 지금 사들이고 있는데, 땅값을 올리고 있는데 어떻게 해요? 이제 그런 짓 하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 놈들 어떻게 해요? 다 목숨 걷어갑니다. 이제. 경고입니다.